안녕하세요. seaborn 갤러리 같이 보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여기에 있는 catplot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여기 catplot 다른 예제가 하나 더 있는데요. 다른 catplot 예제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categorical한 어, 컬, 그 plot을 그려주는 게 이 catplot이 아닐까라고 이름에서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이제 x축에는 어, categorical한 값, 타이타닉호에 탑승을 했을 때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별로 어, 이제 어, 생존율을 이 barplot으로 그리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 catplot이라는 거는 이제 categorical한 어, 값을 표현할 때 쓰는 그래프인데 이건 그냥 barplot으로 그려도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catplot을 사용을 했어요. 또 저희 갤러리에 가서 어, 지금 그릴 그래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에서는 이제 three-way ANOVA라고 되어 있는 요 어, plot을 그려볼 텐데요. 여기에서도 지금 여기에 그려진 그래프는 이제 pointplot이에요. 그래서 이걸 pointplot으로 그려도 되지만 굳이 catplot으로 그린 이유는 이제 요 categorical한 값에 따라서 이제 subplot을 표현을 해줄 때 요 catplot을 사용하면은 subplot을 어, 좀 더 편리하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목이 three-way ANOVA예요. 그래서 이제 분산 분석, 어, anova라는 건 이제 Analysis of Variance의 약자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분산 분석을 어, 요 그래프를 통해 pointplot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다른 영상과 마찬가지로 여기 소스 코드 그대로 가져다가 같이 실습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seaborn에 있는 예제를 어, 노트북, Jupyter Notebook으로 옮겨주도록 하고요. 일단 요 seaborn 어, 라이브러리 import를 해보도록 하고요. 저는 matplotlib inline 설정도 함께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matplotlib inline 설정을 해주는 이유는 이제 구 버전의 Jupyter Notebook에서는 이 matplotlib inline 설정을 해줘야지만 Jupyter Notebook 상에서 예, 그 그래프가 표시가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sns set 기본 스타일 나머지는 다 쓰고 스타일 원래 dark grid로 되어 있는데 white grid로 쓰도록 어, 설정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dataset 불러오도록 할게요. sns 점 load dataset 해서 exercise dataset을 불러오는데요. dataset 불러올 때는 pandas에 있는 뭐 read underbar csv, read underbar excel, 뭐 read underbar html 이런 식으로 불러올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이 경로에 있는 seaborn에 내장되어 있는 seaborn dataset을 sns 점 load dataset으로 불러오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seaborn 라이브러리에 내장이 되어 있는 dataset이에요. 그래서 디에프의 shape로 어, 이 개수가 얼마나 되는지 찍어봤더니 어, 구십 개의 column과 어, 여섯 개의 어, 아, 구십 개의 행과 여섯 개의 column으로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디에프 점 head로 미리 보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미리 보기 해보면은 unnamed 영이라는 column이 있는데 이건 저장할 때 index false로 저장을 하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인덱스 값이 그냥 CSV 파일에 저장이 되게 되는데 어, 그 값이다. 그래서 여기 인덱스 값하고 겹쳐서 보여지게 돼요. 그 다음에 다이어트 상태에 따라 이제 low fat 이 여기서 보이고요. 그 다음에 pulse는 이제 이 맥박의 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time 어, 일, 십오, 삼십일 이런 식으로 시간이 연속된 어, 그 원래 수치 데이터라고 생각이 되지만 여기에서는 카테고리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kind, 어, 지금 rest 값만 보이는데요. 요 kind 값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f 점 kind에 value count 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어, kind 값 음, 몇 개씩 있는지 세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어봤더니 어, running 삼십, walking 삼십, rest 삼십 각각 삼십 개씩 들어있다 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제 예제를 봤더니 음, catplot으로 그리도록 했어요. 그래서 pointplot으로 그리도록 했는데 저는 우선 pointplot으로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sns 점 하고 이제 pointplot으로 그려볼 텐데요. pointplot으로 아래 있는 그래프 똑같이 데이, 데이터는 df, x축에다가는 어, 여기에 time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y축에다가는 pulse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맥박수, 어, 운동한 시간에 따른 맥박수를 그리는데 여기 아래에 있는 값 hue 옵션도 똑같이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kind 하고 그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hue는 kind, hue는 다른 색상을 의미를 해요. 포토샵에 있는 hue saturation 어, 메뉴를 의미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포토샵에 있는 hue하고 똑같은 의미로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색상을 표현을 하는데 kind, rest, walking, running에 따라서 보면은 이제 그냥 휴식을 취했을 때, 걸었을 때, 그 다음에 뛰었을 때 어, 맥박수가 어, 변화가 되게 크다. 그 다음에 여기 어, 긴 어, 이 어, 서, 선이 쭉쭉 그어져 있는데요. 이 선은 이제 신뢰 구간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기본적으로 신뢰 구간 옵션 보도록 할게요. 씨아이는 구십오의 신뢰 구간으로 그리도록 했어요. 그래서 구십오의 신뢰 구간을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신뢰 구간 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씨아이는 어, 표준 편차 에스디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개행을 좀 해서 에스디로 표현을 해서 그리도록 할게요. 근데 두 개가 겹쳐져서 어, 잘 보이질 않아요. 어떤 게 에스디고 어떤 게 그 CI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인지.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여기 아래 그 예제에 보게 되면은 이제 cap siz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cap size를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Cap size는 어, 점 일로 어, 그려주도록 하고요. 아, 이거는 점 이로 그려주고 아래 거 표준 편차를 점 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Cap size는 점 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어, 모자를 쓴 것처럼 캡 모자의 사이즈다 라고 해서 그려줬는데 여기 이라고 그려준 게 이게 어, 신뢰 어, 구간 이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이 cap size 이 어, 구간이다. 그다음 cap size 어, 점 일 요 구간은 SD, 어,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표준 편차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그렸다. 여기 CI 옵션 보시면은 Size of Confidence Interval이다 라고 해서 이제 어, 보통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으로 그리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에스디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 bootstrapping 해서 이 신뢰 구간을 그리는 거를 어, 제외를 하고 표준 편차로 그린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pointplot 어, 이렇게 아래에 예제에 있는 거를 어, 똑같이 그려봤는데요. 여기에서 어, 이렇게 point plot을 그려도 됨에도 불구하고 굳이 catplot을 쓴 데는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pointplot 어, 똑같이 catplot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sns catplot으로 데이터는 df, 그 다음에 x축에는 time, 그 다음에 y축에다가는 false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swarm plot으로 그려지게 돼요. 산점도로 이제 categorical한 value의 산점도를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kind 하고 지정을 해주게 되면은 포인트 하게 되면 이제 point plot으로 그려주게 되겠죠. 만약에 내가 bar plot으로 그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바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면은 bar plot으로 그려주기도 하고요. 바이올린으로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violin plot으로 그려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 catplot이라는 거는 이제 어, 그 카테고리한 column 어, 값을 이제 연속된 수치, 어, 범주형 데이터와 수치형 데이터를 그릴 때 쓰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요 예제에 있는 거 하나씩 계속 따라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hue에다가 옵션 똑같이 kind를 쓰도록 할게요. 네, kind로 해서 위하고 똑같이 그렸어요. 그 다음에 cap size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정말 어, 위에 있는 그래프랑 똑같이 그려지게 되는데요. Cap size 해보도록 할게요. 점 이로 어, 기본값으로 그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더 쓰게 되면은 칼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cal, 다이어트 상태에 따라서 식습관 상태에 따라서 어, 그려라. 칼은 다이어트. 그래서 식습관 상태에 따라서 그려줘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식습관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서브플롯을 그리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pointplot을 그리도록 했는데 어, barplot을 그리게 되면은 요 어, 막대 그래프로 서브플롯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어, violin plot 그리고 싶다. 바이올린으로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violin plot을 이렇게 그려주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리고자 하는 형태의 이제 어, 수치형 데이터와 범주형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래프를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이 catplot이고, catplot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 categorical한 어, 범주형 값에 따라서 서브플롯을 그려볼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catplot의 장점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분산 분석이라고 해서 이게 three-way ANOVA라고 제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럼 이 위키 문서에 가서 이 분산 분석 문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anova, 어, 변량 분석, 두 개 이상의 집단을 비교하고자 할 때 집단 내에 어, 분산, 총평균과 평균의 차이에 생긴 집단 간의 분산의 비교를 통해 만들어진 F분포를 이용해서 가설 검증을, 검정을 하는 방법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통계학자이자 유전학자인 어, 로널드 피셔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로널드 피셔는 요 데이터를 이제 아이리스 데이터를 통해서 요 분산 분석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원상 분석, 이원상 분석, 다원 어, 변량 분석인데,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다원 변량 분석이 될 거예요. 왜냐면 three-way ANOVA 분석이기 때문에. 보통 일원상 분석일 경우에는 어, 한중일 국가 간 어, 십 세 남아의 뭐 체중 비교라든지, 그래서 독립변인은 어, 세 개, 한중일이고 종속변인은 체중이다. 그 다음에 한중일 국가 간 성별과 학력에 따른 체중 비교, 그래서 독립변인 두 개는 성별 학력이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독립변인의 집단은 한중일, 어, 세 개, 그 다음에 종속변인 한 개, 체중, 이런 식으로 어, 독립변인이 어, 성별 학력, 어, 그 종속변인은 체중, 이런 식으로 변수가 음, 독립변인의 수가 두 개 이상일 때, 그 다음에 다원량 분산 분석은 이제 분산 분석을 확장해서 두 개 이상의 종속 변인이 서로 어, 관계된 상황에 적용시킨 거다. 그래서 둘 이상의 집단 간의 차이를 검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분산, 어, variance, 어, 그래서 분산이라는 거는 확률 변수가 기대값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진 곳에 어, 분포하는지 가늠하는 숫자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분산보다는 이제 분산의 제곱근인 표준 편차가 어, 더 많이 사용된다. Standard deviation이 더 많이 사용된다 라고 예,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 pointplot으로 어, 여기 어, 이 그 집단 간의 차이를 비교를 해봤는데 여러 개의 변수를 같이 비교해 봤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다이어트 상태에 따라서 그 다음에 여기 몇 시간 운동했는지, 그 다음에 어, 걸었는지, 그 다음에 휴식을 취했는지, 뛰었는지에 따라서 이제 펄스, 맥박이 달라지는 거를 어, 이렇게 서브플롯으로 그려봤다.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이 예제 그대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catplot 예제 그대로 그리게 되면은 어, 저하고 다른 점은 이제 색상이라든지 팔레트, 그 다음에 여기 디스핀 옵션, 여기 테두리 그리지 않도록 설정한 거 정도만 어, 다르고 이제 나머지는 어, 거의 비슷하게 그렸어요. 여기 height 값으로 높이를 지정을 해준다든지 이런 어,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밑에 facetgrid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어, catplot이라는 거는 facetgrid를 그려주고 있다. 그래서 catplot categorical한 값에 어, subplot을 그릴 때 쓰는 게 이 catplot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분산 분석 어, 여러 개의 변수에 따라서 이제 맥박의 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어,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catplot 어, 그러면은 어, 다른 어, 데이터도 같이 비교해 보면서 이런 분산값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